일어나요, 팡아.
응.
팡아? 일어나요, 팡아.
응.
일어나. 눈코입이 안 보여. <laughs> 지금 8시 반이야.
알겠어. 일어나.
9시에 유진 씨 오셔.
알겠어. 뭐 아침부터 노래를 또 틀어.
립제이. 진짜 너무 귀여운데?
순둥순둥하네.
근데 잠옷이 러블리 러블리하네?
저 분홍색 좋아해요.
가죽 잠옷 입고 잘 것 같아요.
잠옷을 두 분이 맞췄나 봐요, 잠옷을.
네, 저희 잠옷이 똑같은데 색깔만 다른 걸 입어가지고 원래.
되게 다르네.
오늘은 제 스케줄이에요.
다 저랑 같이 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
아, 오늘 내가 매니저구나. 아, 오늘 내가 매니저구나.
매니저.
제가 매니저.
두 분이 서로 그렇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라우드먼의 립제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머, 죄송해요. 오늘, 아, 그렇지. 프라우드먼의 리더 모니카의 매니저로 나온 순이입니다.
애칭, 애칭. 부캐가.
아, 내 립제이가 저 옷을 입고 있을 줄이야.
밥 먹을래?
어, 오랜만에. 근데 내가 운전하잖아, 오늘 또.
응.
아, 매니저가 없으니까 서로 이렇게 해주는구나.
주차 어디서 해야 되지?
수연아, 근데 내가 이 와중에 진짜 찐으로 얘기하는 건데.
어.
김 시켜야 돼.
김 시켜? 알았어.
야.
혼난다, 지금.
혼난다, 혼난다.
내가 비닐봉지에 비닐 씌우라 했어, 안 했어? 비닐봉지에 비닐 씌우라 했어, 안 했어?
한 개만 미안해.
했어, 안 했어?
안 된대. 사과는 잘하죠. 미안해. 이런 사과는 참 잘해.
말로 표현을 해야 될 때 이 혀와 사고 회로가 맞닿질 않아요. 근데 언니는 희원아 저거 쓰레기 주워서 쓰레기통에 넣어야지 이렇게 바로 반응을 하는 스타일이면 저는 그걸 딱 보고 내가 이걸 봤으니까 조금 있다가 넣어야지 하고 생각을 하고 동선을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으면 언니가 먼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그때 이렇게 빠직 <laughs> 이렇게 될 때가 있죠.
커피.
커피 내가 탈게.
아니야, 여기 좁아. 오지 마. 얼씬도 하지 마.
얼음 여기 있는데?
제가 알아서 할게요. 내비둬요.
다 언니가 하겠다고?
네. 여기 좁아요, 부엌이.
여기다 줄게.
언니는 언니다, 진짜.
모니카 같은 언니 있었으면 좋겠다.
떡볶이 먹고 싶다.
떡볶이 안 돼요.
마라탕 떡볶이 먹고 싶다.
마라탕 안 돼요.
근데 어차피 안 해줄 거 알지만 그냥 막 얘기하는 거죠?
매운 걸 너무
아, 네.
아, 진짜.
좋아해요. 위에 구멍이 뚫리기 직전인데.
왜?
이렇게 데폈어?
아, 진짜.
왜?
어?
이거 아니야?
기름이 뚝뚝 떨어지잖아. 접시에다 넣고 하면 너무 좋잖아.
내가 편의점에서 데우던 대로 데우면 안 되는 거야.
플라스틱 막 먹고 싶으세요?
아니요.
드세요. 여기 많아요.
아니. 전혀 그렇지 않아요.
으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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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그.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거 벗겨달라고.
아니, 이거 근데 약간 아예 싹 다 벗겨가지고 데우라고?
아니, 이걸 벗겨달라. 아하. 아하. 아.
아니 근데 두 분이 참 너무나 지금 케미가 좋지만은 첫인상은 서로 별로였다라고.
네.
아, 둘 다 똑같이 별로였어요?
네.
왜 어땠는데요?
저희가 이제 딱 처음에 만났을 때 국수집.
네, 국수집.
저는 이제 들어갔는데 같이 들어간 댄서가 여기 앉아있는 이 친구를 소개시켜줬어요.
오.
그래서 안녕하세요 하고 이렇게 밝게 저는 인사했다고 생각했는데 얘가 국수를 먹다가 안녕하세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 첫인상.
예의가 빈정이 확 상하는 거지.
중요한데.
혼밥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민망하니까 이걸 먹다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나 봐.
또 그것도 이해간다.
낯가리면서.
아, 이해간다, 그것도.
네. 근데 또 그때 좀 헤어스타일이 약간 이런 문희준 씨 머리에 빨간 머리 같은
근데 그 상황을 모르니까.
보브컷.
붉은, 네.
아.
그런 머리에 막 힙스럽게 한다고 막 화장 알록달록하게 하고 막 이러니까 그게 꼴사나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쟤 뭐야? 막 약간 속으로 되게 하찮다. 애가.
하찮다.
네.
그때 저도 이제 같은 시점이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들어오는 그 순간부터 뭐야 처음 보는 사람인데 근데 뭔가 댄서들의 어떤 그런 아우라랑은 약간 다른 느낌이었는데 언니 굉장히 또박또박하게 상냥한 척을 하면서 안녕하세요.
이럴 때, 예. 어떤 느낌이었는데요? 아.
약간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
굉장히 약간 배운 여자 같은 느낌?
적이게.
연기하고 있네.
근데 나는 이렇게 먹으면서 저 사람 누구지? 약간 이렇게 되는.
우리 쪽 말투는 아닌데 한 느낌으로.
예.
마음에 안 들었네.
예, 그래서 나랑 가까워질 수 있는 사이는 아니겠다.
그랬네.
약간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네. 아니, 난 이 컵에 대해서 할 말이 많아서 효원아, 이거 효원이가 만든 컵이거든요. 야, 너가 그걸로 마셔봐. 마셔, 지나. 아, 디자인을 저렇게 했지?
아니, 저 지능으로 만든 컵 뭐예요?
저거 저 제주도 놀러 가서 같이 만든 컵.
도자기 만드는데 가가지고.
진짜 진짜 똥손도 이런 똥손이 없어. 120ml가 안 담겨.
120mm가 안 담긴다.
저 이걸로 처음 먹어봐요.
<laughs> 입이 아파. 난 이걸 먹으려고 노력했거든.
와.
그럼 주로 아침은 모니카 언니가 이렇게 늘 챙겨요?
네. 주로는 아니고 사실은 번갈아 가면서 하긴 하는데.
우와.
아까 이렇게 조금
버섯. 건강식이네.
아버님한테 뭐 그래서 좀 계속 물어보고는 있니?
얼마 전에 아빠랑 통화했는데 아빠 나 시집 갈 수 있어요?
응.
너 말고 나. <laughs> 근데 난 나를 물어봤어.
언제는 나보고 먼저 가라며. 응.
난 나를 물어본 거야.
응.
근데 아빠는 항상 그렇게 돼. 너랑 모니카는 이렇게 대답해.
그런데?
묶어서.
그래서?
올해는 기대하지 마. 올해는 기대하지 마.
네.
아버지 사주를 봐주세요?
저희 아버님이 명리학 공부를 하신 지 지금 한 6년 정도 되셨어요.
아니, 아버님이 사주를 보세요?
아, 정말?
공부하셨어요.
공부로?
명리학?
그런 분들이 잘 보세요.
사주는 과학이야.
취미세요.
모니카 씨와의 궁합은 어떻게 보셨어요, 아버지가?
저희 아빠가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너네 둘은 전생에 부부운이 있었다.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굉장히 잘 맞대요.
연애는?
관이 없다니까 이러면서.
연애는?
연애는 언니는 10월 달에, 지금 10월이잖아.
저번에 그러니까.
10월 달에.
난 진지하게 고민 중이야.
소개팅?
응.
아, 진짜?
진지하게 고민 중이야. 오픈 마인드를 한번 가져볼까 해.
소개팅 한다고?
한번 해볼까 봐.
누가 누가 소개해주는 건데?
야, 이씨.
말 더듬었어 지금.
나는 주변에 소개시켜줄 사람은 많지. 응.
나는 근데 만났으면 좋겠어.
그거는 나도 마찬가지야. 네가 어디서 나한테 연민을 부려. <laughs> 어디서 연민질이야.
나는 그냥 그거라도 했으면 좋겠어, 언니가. 이렇게 그냥 카톡하고 집에 들어와서 어딨어? 뭐, 오늘 뭐 했어? 그냥 그런 카톡이라도 나누는 남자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친구라도.
친구라도? 그럼 많아. 아니, 다 결혼해서 그렇지. <laughs> 동아리 같은 데 가입을 해야 되나?
동아리?
자전거.
그래, 자전거 동호회나 자동차 동호회를 들어가서.
아, 그런 거 말고 약간의 설렘 포인트가 있는 상대와.
근데 나도 큰 욕심 없어. 한 명이면 되는 거잖아, 우리. 그지? 한 명만 날 좋아해주면 되는 거잖아. 이 수많은 남자들 중에 딱 한 명. 내가 뭐 욕심이 많은 것도 아닌데, 그치? 너는 정서적 안정감을 찾고 있었던 거야?
무모한 사람? 그러니까 나의 감정에 공감해주거나 그러진 않아도 돼, 절대로.
우린 그런 거 필요 없잖아. 무슨 공감이야. 어차피 다른 사람인데.
필요 없어. <laughs> 어차피 이해 못해.
못 알아.
그냥 단단하고 잔잔하게 그 자리를 유지해주는, 그냥 가만히 우두커니 있어도 되니까.
단단하고. 응. 마네킹을 사. 마네킹을 사.
외롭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던데.
네. 외로워요.
모니카 씨도 되게 외로워하시던데.
언니 외로워하죠. 정년기가 되었고 <laughs> 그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다 보니까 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결혼은 아직 잘 모르겠는데 연애는 좀 하고 싶은 것 같고, 그러니까 그냥 허전해요. 지금 뭔가 구멍이 크게 하나 뽕 난 것 같고.
외로울 나이지, 지금.
저 진짜 외롭다는 말 많이 합니다.
아니, 서로 남자 관계 다 아시겠네요. 철저하게.
네, 다 알아요.
그죠?
네.
해외에서도 대시 많이 할 것 같은데.
이 동남아 쪽 말고.
건너올 수가 없잖아.
아.
코로나라.
나 얼마 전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는 거야.
설레요.
설레요.
근데 매번 설레요.
여기는 보면 설레요. 번호랑 전화가 오는 거야.
정말 이런 제 자신 싫은데.
그래서 전화 받았어. 여보세요? 네.
앞에 070은 아니야, 일단.
아니, 010이니까 받았지.
아, 070 리얼이다.
두근해. 그래서 돈 아니면 남자잖아.
받았는데. 여보세요, 조효원님. 그래서 아, 이거는 좀 약간 뭐 피싱?
안녕하세요.
그래서 아, 안녕하세요 하고 얼른 끊어야겠다 했는데 저 혹시 요즘 만나시는 분 있으신가요? 이러는 거예요.
어머머머머머머.
요즘 교제를 하고 계신 남성분이 있으신가요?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니요? 왜요? 이랬어. 어디세요? 내가 이랬어요. 아, 저 중매.
가장 중요한 결혼 조건이 뭐예요?
중매가 무슨 의미예요?
근데 너를 아는 사람이네. 효원 씨라고 하네.
제 번호 어떻게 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내가 그거를 2년 전에 괜찮다 그랬대.
네?
2년 전에 내가 여기서 전화가 한 번 왔는데 이렇게 연결해드려도 괜찮을까요? 라고 <laughs> 물어봤는데 내가 괜찮아요 이랬나 봐. 내 번호를 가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저 지금 만나는 사람 그래서 있다고 뻥쳤어.
2년 전이면 너 있을 때잖아.
잠깐만, 근데 2년 전에 남자친구분 있었을 때라고.
그러니까요. 제가 이렇게 된 거죠. 뭐야? 이거 아니야? 2년 전이라고 했거든. 미쳤나 봐.
국가별로 사귀고 싶었어.
국가별로? 국가별로? 그럼 한국 사람 아니었어? 2년 전에 사귀었던 사람은?
네, 미국 사람이었어.
아, 와! 역시! 모니카 솔직해.
아니면 그냥 그랬을 수 있지. 저 지나가다 아, 그게 뭐예요? 아, 내가 괜찮습니다 이랬나 봐. 그랬을 리가 없어.
그러니까 사람 말을 좀 자세히 들어야 귓등으로 좀 듣지 마. 귓등으로 좀.
나도 그랬어. 우리가 지금 그렇게 정년기가 됐나 봐.
남자 얘기하니까 배고파.
힘드네요.
먹어도 먹어도 허기져. 저는 씻고 올게요.
네. 좀 뒤질라게 오래 걸릴 테니까.
어디 어디 어디?
누구한테 할까?
My
뭐라. 영어 공부한다고.
아, 영어.
가끔 친구들이랑 수화를 해요.
아, 봤어, 봤어.
What is it, 9 a.m.?
Yeah, which is miracle for me. Like 9 a.m. in the morning I wake up.
되게 잘하신다.
How are you?
엄청 잘해요.
It's good to see your face here.
영어 공부를 하시던데.
네, 영어 공부하는 거 좋아해요. 독학이라고 하기에는 제가 사실 여러 군데 찾아다니면서 많이 배웠고요. 어렸을 때부터 막 집에서 습관적으로 동생이랑도 막 이렇게 핑퐁 하듯이 막 이렇게 하고 그랬어가지고 약간 해외 활동을 주로 많이 잡으려고 했었던 것도 그런 부분이 더 커요.
정말. 그런지 그 헤이 그 발음이 남다르시던.
Hey.
How's your knee?
It's been better, but it's because of like the whole performance and the missions through Street Woman Fighter. It's like crazy. So Yeah, but it's been good.
Oh, really?
It's been way better since I got injured. <laughs> Bye bye. 신영 언니 보니까 이쁘게 화장할 거야. 힘줄 거야. 첫인상은 중요하니까. 난 너무 약간 너무 토종미가 있어.
효원이 요목조목 따지면 미인인데 합쳐서 아닌 미인. 엄마가 그저께 집에 왔잖아? 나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 정말 늦지 않았으니까 코라도 하라고.
어? 수술?
어. 왜? 엄마 지금 늦지 않았으니까 코라도 하라는 게 딸한테 할 소리야 했더니 뭐라도 하래. 늦지 않았대. 엄마 미안하대. 갑자기 사과를 해.
이럴 때 얘기 많이 하고 막 이러.
이때 제일 많이 맞아, 통하면서.
아, 진짜.
제일 많이 통해 이때가. 싸운 적 있어요?
있긴 있어요.
하나만 얘기해줘.
어떤 거요?
얘가 그 남자친구 주려고 산 쿠키가 있었어요.
아, 립제이가.
네, 해외 남자친구니까 이제 오면은 그 쿠키를 먹이려고 네.
아, 켄드릭 라마.
설마. 그리고 나서 이제 나가고 저는 일어나서 아, 배고파 이러고 쿠키가 있길래 그냥 하나 먹었어요.
별 생각 없이 그냥 있으니까.
그냥 맛있길래 하나 더 먹었어요. <laughs> 그리고 나서 네, 과자 돌돌 말아서 넣어놨는데 집에 돌아왔는데 얘가 진짜 씀을 내는 거예요.
에이, 쓴 건 아니다.
아니, 내가 보기엔 냈을 것 같아.
아, 낼만 하지.
그럼.
되게 진지하게 제 방으로 딱 오더니 언니 싱크대에 내 과자 먹었어? 이러는 거예요.
그럼 모니카, 그랬을 거야.
그래서 어 먹었어 맛있더라 이랬어요. 그랬더니 그거 내가 누구 올려 그 친구 이름을 얘기해서 걔 올려면 주려고 사는 거야. 알았어요. 이러고 하는 거예요. 네. 근데 미안해 이러고 이제 끝나려고 하는데 저도 쌓이는 거예요. 아니, 잠깐만.
알았어요? 알았어요.
쿠키 그거 얼마나 한다고. 야 너무하다. 막 이렇게 막 올라오니까 제가 효원이한테 다시 가서 야 얘기 좀 하자. 이렇게 했죠.
그리고 길게 얘기했어. 되게 길게.
고백하고 싶어.
갑자기.
누군가에게 고백을 하고 싶다.
좋아하는 사람도 없는데 고백한다고?
갑자기 툭 나와요.
진짜 외로운가 보다.
계절 탓이나? 근데 남자를 만날 지금 내가 보니까 스케줄이 없어 거의요. 막.
근데 할 수 있어요. 근데 할 수 있어요. 저희는 그 얘기를 했어요. 분명히 할 수 있다. 잠을 조금 덜 자면. 분명히 할 수 있는 거.
좀 늦게 들어오고 일찍 나가면.
네.
아니 이상형이 따로 있어요. 조금 이런 남자 원한다. 그걸 좀 알려주셔요.
이상형 진짜 외모적으로는 그 순간순간마다 바뀌어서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2년 전에 사귀었던 그 미국인이라는 분 외모를 살짝만 한번 얘기해 줘봐요.
그 저의 전 남자친구가 켄드릭 라마를 좀 닮았었어요.
아우, 켄드릭 라마. 래퍼.
흑인 래퍼.
죄송해요. 저희가 리액션을 못해서 잘 몰라요. 누군지 잘 몰라가지고.
아니 근데 언니가 아는데 제가 그동안 만나왔던 그 남자친구분들의 그
외모는 다 달라요.
그래서
달라요?
외적인 걸로 좀 표현할 수가 없군요.
맞아요. 그래서 요즘에 드는 생각은 잔잔하고
일상적인 약간.
네. 그러니까 이렇게 물이 이렇게 흐르지 않고 이렇게.
그 약간 그 평범한 직장인 되게 좋죠.
4대 보험 나오고 대출되는 남자. 어머 어머 어머. 안정.
Let's go, let's go.
차가 되게 작고 귀엽더라고요.
언니의 어머님 차인데요.
아, 어머님이 타시던.
네.
이렇게 타고 다니시던 그 경차를 물러주셔가지고 저희가 잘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갑시다. 상암.
아,
안전벨트?
나 신경 쓰지 마. 나는 그냥 옆에서 탄 사람이야. 말하지 말고 집중해.
알겠어.
왜냐면 지금 굉장히 위험하거든?
확 가버리네 그냥.
나 믿어?
안 믿어.
못 믿지.
못 믿지. 이미 저 여기 긁힐 뻔했어. 조심해서 가.
초보 운전이세요?
네. 면허 딴 거는 1년 정도 됐고요. 본격적으로 제가 운전하면서 주행하면서 다닌 거는 3개월 안 된 것 같아요.
아이고.
근데 운전이 빨리 늘긴 했으면 좋겠어. 어제 차 운전 잘하는 사람 옆에 탔는데 정말 편하더라. 마음이.
립제이가 긴장한 건 처음이야. <laughs> 이런 모습 처음이야.
등받이에 등 못 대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노란불, 노란불. 그렇지.
근데 어때? 요즘 무슨 생각 많이 해?
나?
진짜 사랑을 받고 있잖아.
욕도 받고 사랑도 받는데 그 중에서 이런 말을 제일 이해를 많이 하는 것 같아. 야, 우리 거 한 사람이라도 좋아해주면 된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상적인 얘기를 했잖아. 근데 그걸 지금 더 느끼는 것 같아.
너무 많은 분들이 저희가 사랑하는 이런 문화를 궁금해해 주시고 너무 좋아해 주시고 이러니까 이 방향이 너무 좋아서 약간 아 진짜 춤 계속 추길 너무너무 잘했다 이런 생각 지금 하고 있어요.
용기를 계속 얻는 것 같아. 긍정적인 말에 대해서. 그런 거랑.
근데 요즘 들어 정말 더 춤 추기를 진짜 잘했다 라는 생각 나는 사실 많이 해.
아, 소원아.
이건 진짜 진심이야.
신호등. 신호등.
신호등.
아하. 약간 꺾어서. 아하. 기다려. 2초, 1초. Let's go.
Let's go.
Let's go.
빨간불인데?
진짜 립제이 마지막. 이대로 부산까지 갈 것 같아.
Let's go. 우회전.
왜 저는 빨간불에 가도 되지.
보행자 신호만 조심하면 되지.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내가 뭔가 부족함을 느끼니까 스트레스가 좀 있긴 있는데 노란불.
그렇지.
아, 노란불.
스탑. 그렇지. 노란불은 스탑.
너무 불안한 거 아니야?
저러니까 재밌는 건데, 그치?
서로의 맘을 잊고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어때 좋은 친구.